안녕하세요. 회생파산TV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지우입니다. 법무사님, 개인회생은 우리가 인가결정에서 정해진 변제금을 모두 납부해야 면책을 받는 제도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서 이 면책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럴 때 면책을 받는 방법 있나요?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다시 설명드리겠다고 했던 부분이잖아요.
네.
개인회생 특별면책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것처럼 돈을 끝까지 잘 내야만 면책을 받는 게 원칙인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돈을 다 못 냈더라도 특별한 경우에 면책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지금 변제금이 연체돼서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되게 소중한 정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방금 말씀하신 이 특별 면책을 신청하기 위한 조건부터 좀 알려주시죠.
예, 이 조건이 너무 중요하죠. 이 조건이 크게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다 충족이 된 분들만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가지라도 요건이 충족이 되지 않으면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특별면책 조건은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정으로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오, 책임질 수 없는 사유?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거죠?
예, 아무래도 특별면책이 뭐 특별한 경우에 해주는 거니까 채무자 탓으로 돌릴 수 있다고 하면 해주면 안 되겠죠. 이게 특별한 경우인데 책임질 수 없는 경우, 대표적인 게 질병이라든가 사고를 당해서 경제활동을 하기가 이제 어려워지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
저희 사무실에도 특별면책을 의뢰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그 큰 질병에 걸리셔서 경제활동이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대부분이 암에 걸리셨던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잘 다니시고 계셨는데 더 이상은 경제활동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퇴직을 하시는 경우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완치가 된다고 해도 전처럼 어려운 일을 하기는 어려우시니까 소득이 많이 줄어드는 분들도 많고 아예 취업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경우는 본인 탓으로 돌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특별면책을 신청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지금은 이제 책임질 수 없는 사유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두 번째 조건은 뭐죠?
네네네. 개인회생에서 어떤 이유로도 깰 수 없는 원칙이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제일 중요한 거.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아.
예, 이것도 특별면책에서는 깨지지가 않기 때문에 지켜줘야 돼요.
음.
그래서 특별면책을 신청하실 때 가장 간편하게 뭐 확인이 되기도 하지만 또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거는 개인회생 인가결정 받으셨을 때 그 결정문에 보면 청산가치라는 게 변제 계획안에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금액을 확인해 보시면 돼요. 내가 지금까지 냈던 그 돈이, 변제금이 처음에 인가결정 받을 때 청산가치라고 적혀 있는 그 숫자보다 크게 갚고 있는 상황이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제 의뢰인 중에 작년에 특별면책 신청하셔서 면책결정 잘 받아드신 분 중에 한 분이 연락이 오셨는데 제가 이걸 확인해 보니까 그 청산가치에서 두 달치 변제금 정도 모자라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달치는 더 내셔야지 신청이 됩니다 하고 해서 말씀드려서 주변 지인들 도움받아서 두 달치를 더 내시고 특별면책을 신청하셨던 분도 계세요. 그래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그건 꼭 지키고 그게 지켜졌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조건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 조건은 그 특별면책 전에 다른 제도가 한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신청할 수 없는 상황일 것이라는 조건이에요. 이게 변제계획 변경이라는 제도인데요. 변제계획 변경은 일반적으로 내가 변제금을 좀 줄여달라고 신청하시는 거예요. 채무자 입장에서는. 반대로 채권자 쪽에서 더 늘려달라고 신청도 할 수 있어요. 변경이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채무자들이 신청하셨을 때 변제금을 내가 줄여달라, 소득이 줄었다던가 부양가족이 늘었다던가 이런 다양한 이유로 신청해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신청이 안 되는 경우면 받아주겠다는 겁니다. 특별면책은 그 변경 신청도 안 될 정도로 상황이 더 어려워졌을 때만 신청을 해라, 이런 조건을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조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가지를 다 충족한 경우에만 특별면책 신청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조건이 충족이 됐을 때 신청을 하면 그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신청서를 이제 잘 준비하셔서 대리인 사무실과 준비하셔서 법원에 제출하시면 담당 회생위원님께서 이제 검토를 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잘 충족이 되었는지 검토를 하시고 이제 판사님한테 조사해서 보고를 하게 되죠. 그럼 판사님께서 결정을 하시고 이거를 이해관계자들, 뭐 당연히 채권자들이겠죠. 채권자들한테도 의견 청취 절차를 거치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래서 채권자들한테 다 의견 청취서를 법원에서 송달을 보냅니다. 그래서 채권자들이 특별한 의견이 없거나 의견이 들어오긴 했더라도 크게 특별면책을 허가해줘도 문제가 없다고 하면 이제 특별면책을 정확하게 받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희 특별면책 신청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뭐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개인회생 진행하시다가 변제금을 낼 수 없을 때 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 방법들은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 결정된 이후에 하는 방법이었고, 특별면책 오늘 설명드린 제도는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기 전에 신청을 해야 되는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폐지됐다고 하면 이거 신청을 하지 못해요. 사실은 가장 좋은 제도인데 폐지된 이후에는 신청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변제금을 납부하기 불가능한 상황이 됐다. 그러면 제일 먼저 특별면책이 가능한지부터 상담을 받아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신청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변제금을 좀 내지 못하는 상황이 돼서 미루고 미루고 연체를 하다가 이렇게 폐지되는 경우보다 이런 특별면책 제도를 알고 계셨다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영상 많이 보시고 공부도 하신 후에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